안녕하세요 여러분, 술 마시며 그림 그리는 주정뱅이화가 주뱅입니다. 이번 오십사 번째 영상에서는 콜라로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들의 숨은 재능을 위하여. 오늘 만나볼 일상생활 속 미술재료는 콜라입니다. 바로 이 콜라로 코카콜라의 대표 캐릭터인 북극곰을 그려볼 건데요. 예전부터 항상 의문이었어요. 과연 이 콜라로 그림이 그려질까? 처음부터 안 된다는 관념에 시도해볼 생각조차 안 하고 있었죠. 때마침 저희 동생이 그 오랜만에 놀러와서 술에 취했는지 코카콜라 맛있다, 맛있으면 또 먹지 막 이러면서 콜라를 마시고 있는 거예요. 아 그래, 나도 술 마시고 집에 들어왔겠다. 그 맛있는 콜라 어? 내가 아끼는 종이한테도 먹여주지 하면서 저질러 보았습니다. 지금 제가 편집을 해서 쉽게 쉽게 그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은 색이 거의 안 올라오다시피 하고, 색이 안 올라오면 수백 번이든 수천 번이든 덮어야 하는데 다른 액체에 비해 콜라는 너무 마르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별 수 있나요? 한번 저질렀으니 끝장을 봐야죠. 마르면 칠하고 마르면 칠하고 이 작업만 이틀이 걸렸습니다. 과연 제 작업이 성공적으로 끝났을까요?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작업이 완성될 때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일상생활 속 모든 것들을 미술 재료로 활용하는 그날까지 주뱅의 미술은 계속됩니다.
네, 작업이 거의 완성되어 갑니다. 꼬박 이틀을 투자한 작업이라 그런지 성취감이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. 그보다 여러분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. 영상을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 오십오 번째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우리들의 숨은 재능을 위하여.